작동 준비. 죽음은 피할 수 없.
대장님, 다수의 대군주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대공방어 준비를 하십시오.
어? 어? 변수인데. 잠깐 기다려보셈. 얘들아 기다려봐. 나 이거 좀 뽑아야 되거든? 나 진짜 너네를 처치한 게 아니고 뭔 말인지 알지 얘들아?
혼자서 버겁습니다. 시작할까요?
나 진짜 너네를 처치한 거 아니다? 난 처치한 게 아니라 그냥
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.
상황이 필요한 거지. 어, 알아서 사용이 되는 거였어? 그럼 알아서 좀 해라. 언제까지 이거 해줘야 되니 내가.
죽음은 피할 수 없. 한바탕 쓸어볼까?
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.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.
내 땅에서 너희를 싹 쓸어버리겠다.
예?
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.
올라갈 거지롱.
와,
올라갈 거지롱.
물론입니다.
올라갈 거지롱.
혼자서 버겁습니다.
여기로 갈 거지롱.
한바탕 쓸어볼까?
너 못하지롱. 정신 없지롱.
혼자서 버겁습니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왜? 어디서? 왜? 왜? 왜요?
신호 수신 중.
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.
예?
혼자서 버겁습니다.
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건 다 어디